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를 가만히 보면은 그 구석구석에 아주 조그마한 것부터 시작해서 아주 큰 것까지 거기에 하나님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흔적이라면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에 묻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도 거기에 묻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으신 그 자연이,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막 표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하다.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감사하다. 감사하다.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다. 이걸 우리가 말하면 뭐라고 말해요? 이걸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다. 찬양하다. 이것뿐 아니라 하나님은 또 뭘 표현하냐면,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했어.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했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거야. 살아있는 거야. 그거를 정말 이렇게 자연물을 통해서 막 보여줘요. 보여줘요. 한 번은 이른 봄에 꽃이 쫙 폈습니다. 아름답죠. 근데 아직도 차가운 봄바람이 싹 불면서 그 꽃이 추울 텐데 막 흔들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뭘 봤냐면요, 그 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걸 봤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 맞다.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가 진짜네. 우리가 찬양하지 않으면 이 들판의 돌들이 찬양한다는 게 맞는 소리구나. 그래갖고 제가 졸지에 그 꽃핀 데 가갖고 저도 합창대원이 돼갖고 찬양했어요. 왜? 찬양 경영대에서 내가 빠질 수는 없지요. 순간 인간 대표가 돼갖고 사람 대표가 돼갖고 찬양을 했어요.
죽으면 살리라. 죽으면 살리라. 어떻게 죽어야지 살아요? 이게 잘 몸으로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마음으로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근데 추워지기 시작하는 겨울 초입쯤에 그저 산에 한번 가봤습니다. 낙엽이 딱 져요. 그 여름에 잎사귀가 파릇파릇 나왔고 그 전에 봄에는 파란 새싹이 나왔었는데 이게 그냥 뚝뚝뚝 떨어지는데 귀에 떨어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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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 떨어지는 소리에 가만히 가봤더니만 잎사귀가 딱 떨어져요. 나중에 알았습니다. 잎사귀가 떨어져 죽지 않으면 나무는 죽는답니다. 나무는 얼어서 죽는데요. 잎사귀가 떨어져 죽어야지만이, 활동을 멈춰야지만이 나무가 다음해 봄에 산다는 거예요. 야, 어쩌면 하나님이 이런 것을 통해서 죽음과 삶, 고난과 구원, 이런 것들을 다 표현할까. 그래서 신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두 개로 분류했어요. 이 성경책을 특별한 은총이라고 얘기해요. 이걸 봐서 하나님 아버지의 구원하심을 우리가 알 수 있다. 반면에 일반 은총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지나가다가 탁 보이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구원 섭리가 이렇구나. 이것뿐이 아니라 여러분 가시고기 이야기를 혹시 아십니까? 아마 들어봤을 거예요. 우리나라 가시고기에는요 세 종류가 있어요. 큰 가시고기, 그 다음에 잔 가시고기, 그 다음에 무슨 잔 가시고기가 있겠어요? 예, 그냥 가시고기예요. 세 종류. 이 중에서 다 자식 키우는 마음이 커요. 특히 부성애, 아버지의 사랑. 이게 가장 큰 게 큰 가시고기입니다. 원래 이 가시고기는, 큰 가시고기는 바다에서 살아요. 근데 새끼를, 알을 까기 위해서는 꼭 민물로 올라와 하천으로 올라옵니다. 참 이상해요. 근데 바다에서 살던 것이 소금기 없는 민물에서 생존하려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게 이 삼투압, 이 조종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몸이 줄어들었다, 펴졌다, 줄어들었다, 펴졌다. 잘못하면 죽는 거예요. 이 적응 기간을 약 10일 동안 적응해요. 왜? 새끼를 낳기 위해서, 알을 낳기 위해서, 알을 낳기 위해서. 그러는 가운데에 새끼를 낳을 수 있는 이 알을 낳을 수 있는 고기 집을 짓는데 이게 아빠가 다 줘요. 수컷 물고기가 그걸 만듭니다. 자기가 수컷 물고기가 만드는 이유가 있어요. 그걸 다 만들어 놓으면 암컷이 거기다 알을 다 붙여놔. 그리고 암컷은 떠나가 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알을 지키고 알을 부화시키고 24시간 아니 15일 동안 먹지 않고 자지 않고 그 알을 지키는데, 여러분, 알을 수천 개 놔도요, 거기서 부화되는 알은 몇 개 안 돼요. 다른 물고기가 와서 딱 잡아먹어요. 얼마나 맛있겠어요. 톡톡 터지는데. 그러면은 이 수컷 물고기, 아빠 물고기가 그걸 딱 내어 쫓느라고 주둥이로 막 공격해요. 자기보다 크던 자기보다 작던. 그런데 여러분, 이 수컷 물고기가 알을 지키기 위해서 이 침입자들을 계속 막는데, 여러분, 침입자들이 시간표 정해놓고 오나요? 아니에요. 시시 때때로 시도 때도 없이 와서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지 않고 자지 않고 15일 동안 그 자리에서 지켜요. 그것뿐 아니라 이 알집에 있는 이 물을 항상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온 에너지를 다 해서 그래서 물을 순환시켜요. 에너지를 소비하고. 그게 몇 날 며칠이 되다 보면요, 수컷 물고기의 몸 이상현상, 반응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비늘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살 껍데기가 벗겨지는 거예요. 얼마나 쓰라리냐. 먹지 못하고 자지 못하고 쉬지 못하고 그 주둥이로 항상 적들을 공격했더니 이 주둥이가 다 헐어지고 어떤 수컷 큰 가시고시 물고기는 이 주둥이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렇게. 그래도 지키는 거예요. 드디어 15일이 지나기 시작하면서 알들이 터져 나옵니다. 새끼들이. 이 새끼들은 몰라요. 지 아빠인지 몰라요. 그렇지만 계속 마지막으로 그 수컷 물고기는 그 태어난 작은 그 새끼 물고기들을 둥지에 머무르지 않게끔 몸으로 또 탁탁 해서 큰 민물로 쫙 내보내요. 그리고 마지막 힘을 다해 내보낸 뒤에는 수컷 물고기가 그 둥지에 딱 죽습니다. 그 둥지에서 딱 죽어요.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나중에 이 집을 순간 떠났던 작은 물고기들이 훗날 다시 돌아와야 될 그 아마 기억 테스트를 하는지 요 물고기들이 자기가 태어난 둥지로 싹 돌아와요. 아마 아빠에게 인사하려고 그러는 건가요? 감사합니다. 인사하려고 그런 건가요? 절대 그게 아니에요. 떠나는 연습을 해서 이제 더 멀리 떠나게 하기 위하여 에너지 보충을 해야 되는데 할 게 있어야죠. 결국 온 힘을 다해 죽어버린 수컷 자기 아빠 물고기의 살을 뜯어먹는 거예요. 그걸 다 새끼들이 뜯어먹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에너지를 축적한 새끼 가시고기 물고기가 바다로 쫙 나가는 거예요.
자연은 하나님께서는 이 일반 은총을 통해서 아빠의 사랑이 어떤 건지를 쫙 보여주는 거예요. 아빠가 죽음으로써 자식을 살리는 거죠. 이게 성경에 나옵니다. 이 이야기가 성경에 나와요. 죽어서까지 자신의 몸을 새끼들의 먹이로 주는 것. 이 큰 가시고기 아버지 사랑의 모습이 나와요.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읽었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처럼 죽었어요. 성경에서는 이걸 계속 강조합니다. 로마서 5장 8절에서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사랑, 사랑. 증거로 내 보여주시지 않으면 몰라요. 그것도 확증해 주시지 않으면 자꾸 딴소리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확증해 줬지. 십자가, 십자가. 하나님 사랑이 어디 있어? 십자가. 하나님 사랑이 뭔데? 십자가. 난 그런 거 몰라. 우린 그래도 십자가. 십자가예요. 그거 확증된 겁니다. 역사적인 기록이 남아있어요. 십자가. 역사적 증거가 남아있어요. 십자가. 십자가. 그래서 확증했다고 합니다. 이걸 누가 아니라고 말하겠습니까? 이 우리의 사랑이 확증됐는데, 우리를 위한 사랑이 확증됐는데 누가 아니라고 말합니까? 역사 속에서도 확증됐어요. 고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 이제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랑의 확증대로 살아야 되느냐?
그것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해요. 로마서 5장 11절에 그 은혜를 즐거워하라. 즐거워하라. 그래서 오늘의 고난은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은 즐거워하는 겁니다. 오늘은 기뻐하는 겁니다. 오늘은 감사하는 겁니다. 오늘은 찬양하는 겁니다. 이 고난 누구에게? 아바, 아버지에게. 성령님도 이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존재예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 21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냐. 이게 실질적인 인간 존재의 고백이에요. 아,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다 인식하는 거죠. 마태복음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피리를 부는데 사람들이 흥에 겨워 같이 응해주질 않아요. 같이 춤을 춰주지 않아요. 아파하면 같이 아파해야 되는데 아파하지 않아요. 이게 우리 세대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성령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의 아픔을, 이 곤고함을 같이 위로해 주시는지 아십니까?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로마서 8장 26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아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 통곡하셨고 성령님도 우리를 위해 탄식하셨는데 그 탄식은 성령님의 탄식이 아니에요. 성령님의 것이 아니라 우리 것, 우리를 위한 탄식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성자 하나님은 말입니다. 태어나셨을 때부터 십자가의 고난이 계속됐어요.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coughs> 풀리지 않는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셔야만 했을까? 성경을 그 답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제 자신이 해결하지 못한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때 사단에게 시험 받을 때에 예수님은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을까? 얼마나 속상했을까? 사단이 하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사단이 시험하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사단이 조롱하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마태복음 4장 3절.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 되게 하라. 떡덩이가 되게 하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며 조롱해요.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 야고보서의 말씀을 보면요, 또 마가복음 9장에 보면요, 귀신들이 정확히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뭐라고 보냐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라고 조롱을 하는 거예요. 이 조롱을 왜 받아요? 마태복음 4장 6절에 보면 또 조롱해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 말이 되는 소리예요. 하나님 아들에게. 마태복음 4장 9절에 또 해요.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아주 그냥 최악의 조롱인데요. 왕 중에 왕이 어떻게 무릎을 꿇을 수 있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예수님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누가복음 23장 39절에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자, 이 표현이 대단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 의미는 이것은 너는 그리스도다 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마태복음 4장 3절, 4장 6절, 4장 9절에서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알면서도 인정 안 하고 시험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실 때, 죽으실 때, 고통 가운데 죽으실 때 뭐라고 하냐면 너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처음 시험할 때는 아니다는 만일이라는 가정 속에서 예수님을 시험했는데 마지막 장에서는요, 네가 그리스도 아니야. 사단이 이렇게 시험해요. 맞잖아요. 예수님은 그리스도 아니에요? 맞지요? 예수님은 메시아 아니에요? 맞지요? 누가복음 23장 39절에 그렇게 사단이 너 그리스도잖아. 그럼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거예요. 이렇게 시험을 합니다. 사단이요, 네가 그리스도인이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똑같이 시험합니다. 이때 내 자신만을 바라보면 움찔움찔 할 수가 있어요. 네가 진짜 그리스도인이야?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야? 네가 진짜 하나님의 딸이야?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때 우리는 뭐라고 말하는 줄 알아요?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십자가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담대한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분명하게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고민이에요. 왜 이런 사단에게, 왜 이런 강도에게 끊임없이 조롱만 당하셨을까? 조롱만 당하셨을까? 성경을 읽으면서 그 해답을 찾았어요. 히브리서 4장 15절이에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느니라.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
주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십니다. 경험합니다. 우리의 슬픔도 알고요. 우리의 외로움도 알고요. 우리의 부족함도 알고요. 우리의 약함도 알고요. 우리의 병듦도 알고요. 다 알고 계셔요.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자녀들이 해야 될, 예수님을 주로 믿고 고백하는 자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 히브리서 4장 16절 그 앞뒷주에 나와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날 그때에 십자가 밑에 다, 십자가 밑에서부터 다 떠나갔지요. 도망갔지요. 그러나 이제 우리는 이제는 십자가로 다 모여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모여야 될지니라, 나아가야 될지니라, 그 십자가를 바라봐야 될지니라. 할렐루야. 굉장히 중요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난 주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 기억해야 되는데 우린 또 잊어버려요. 근데 이 한 가지만은 잊지 말자. 십자가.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그리고 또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거 있어요. 예수님이 내게 주신 십자가. 예수님이 내게 주신 십자가. 그게 있습니다. 그게 있어요. 그걸 진짜 발견해야 됩니다. 남의 십자가 바라보지 말고요. 나한테 나는 십자가가 없네, 그런 소리 하지 말고요. 100% 있습니다. 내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거 찾고, 그거 찾고, 하나님이 자연 속에서 보여주신 찬양하는 꽃들, 하나님이 자연 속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보여주신 큰 가시고기, 죽으면 살리라고 하는 겨울 나무들, 그 자연 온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은 보여주셨어요. 이제 한 가지 남은 것이 있어요. 자연 속에 속하는 바로 여러분이에요. 나도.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줘야 될 텐데, 이번 고난 주간은 받아야 할 텐데, 예, 좋아요. 그러나 또 하나 거기에 보여줘야 될 텐데, 무엇을? 나를 통해서 무엇을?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줘야 될 텐데. 그래서 여러분, 이번 주간에는 고난의 모양을 갖추고 고난의 능력을 갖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제가 먼저 기도하고 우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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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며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드립니다. 온 자연 만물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는데 내가 그만큼 했는가? 이제 하나님 주신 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내게 주신 십자가 찾으며 확인하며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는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난주간에 내게 주신 십자가 반드시 찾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이 경건의 모양과 경건의 능력, 내게 주신 고난의 모양과 고난의 능력들을 갖출 수 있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